채권추심전문변호사 소멸시효 중단 조치. 채권은 일정 기간이 경과하면 소멸시효가 완성되어 법적으로 권리를 행사할 수 없게 되므로 시효 완성을 방지하기 위한 중단 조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채권의 종류에 따라 시효기간은 다르며 통상적으로 민사상 금전채권은 3년, 상거래 채권은 5년, 일반 채권은 10년으로 정해져 있으나 채무자의 승인이나 법적 절차 개시 등을 통해 시효를 중단할 수 있습니다. 실무에서는 지급명령 신청, 민사소송 제기, 가압류 등 강제집행의 전 단계 조치를 통해 시효를 확실히 중단시킬 수 있으며 채무자의 채무 인정문서나 일부 변제도 시효 중단 사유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채권 추심 전문 변호사는 소멸시효 완성 예정일을 기준으로 가장 적절한 조치를 판단하여 시효 중단 효과가 확실하게 발생하도록 법적 절차를 신속히 진행합니다. 특히 시효가 임박한 경우에는 형식적 요건 하나로도 시효가 부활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법률 전문가의 개입이 필수적입니다. 내용 증명 발송만으로는 시효 중단이 되지 않는 경우도 많아 주의가 필요하며 반드시 법률상 효력이 있는 방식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채권자는 보관 중인 채권이 장기간 미회수 상태라면 즉시 변호사의 상담을 받아 시효 진행 여부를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시효 중단 조치를 선제적으로 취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